안녕하세요. TV를 왜 틀었냐? 곤사입니다. 곤충사랑. 제가 여러분들 있잖아요. 제가 무엇이냐. 이게 제가 처음에 두 개를 올렸었어요. 노래 바꿔서 그냥. 이게 버그 때문에. 이번엔 새롭게 소리 잘 안 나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게임의 정식 명칭은 WWR, 우리나라 말로는 워킹 로봇 그런 게임이죠. 그리고 유튜브에 WWR 치시면은 미국 다른 나라 분들이 하신 게임 플레이가 많고요. 그리고 또 워킹 로봇 치시면 우리나라 분들이 하신 게 나옵니다. 유튜브에요. 그리고 저는 좀 이제 레벨이 이제 좀 있으면 14가 되는 유저, 지금 레벨 13이지만 그리고 좀 웬만히 해가지고 대충 좀 좋은 템 좀 끼고 있는 유저입니다. 그리고 이 게임은 제가 그냥 심심해서 찾다가 찾았는데 진짜 재밌어요. 해보시면 합니다. 로봇 사는 재미도 있고 바꾸는 재미도 있고 되게 이렇게 되게 쏘는 그런 것도 잘 돼 있고 되게 재밌어요. 그리고 한 판에 거의 7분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제가 다시 모비즌을 깔았습니다. 마크로 다시 하고 마크를 지웠다 지금 찾느라고 <laughs> 일주일 걸렸네. 겨우 찾고 다시 정식 버전 깔고 다시 제 스킨 다 맞추고 맞죠? 어느덧 벌써 지금 5학년이고 12살이죠. 제 나이가 12살입니다. 12살이었고 지금 5학년 된 지도 겨우 두세 달? 2살 됐고, 그리고 이번 주 수요일날 뭔 날이냐 그거 날 때문에 쉬는 날이었고, 그리고 게임 빨리 14렙에서 제가 좋아하는 로봇, 그리고 이 게임 피규어도 있어요. 찾아보시면 외국에는 피규어도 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도 아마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학교에서 그게 갑자기 생각나서 오늘 찾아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저거 진짜 세요, 저거. 한 번 맞으면 진짜 아파요. 이거 얼마나 세냐면 거의 한 방에, 뭐지? 지금 업그레이드 안 했나? 이러면 제가 잡았다고 뜨죠. 그리고 쟤는 지금 기관총 쏘는데 기관총도 사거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거리가 저한테 안 닿죠. 이것도 사거리가 있어서, 그리고 저기 요거 총게임 보면 가운데 항상 요런 표시 있죠. 가운데 저거 초록색으로 있는 거. 저 표시가 이제 맞추면 빨간색으로 뜨는데, 빨간색으로 뜬다는 것이 이제 맞았다는 그런 표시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꽤 본격적으로 게임 플레이를 해보시죠. 이 게임 용량은 되게 큽니다. 그리고 미국 유저분들 유튜브 보시면요, 이 게임 하는데 렉은 진짜 안 걸리는데 한국분들 유저 보시면 렉이 되게 많이 걸려요. 그렇기 때문에 미국 이게 어느 나라 게임인지 모르겠는데, 자, 이렇게 빵 두드려 맞추면 지금 렉 때문에 한 번에 사라졌는데 피통도 다 나옵니다. 피통이 지금 없는 놈도 천천히 하나 처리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막 나가는 이유가 뭐냐면 얘는 제 먹잇감이 되어 쓰려고 되었기 때문에 좀 쓰다가 먹잇감 챙겨보도록 하고요. 그리고 저기 나오죠. 저거 진짜 센 로봇인데요. 16레벨 돼야 탈 수 있는 로봇이에요. 그리고 우리나라 유저분들은 20레벨 다 찍었고요. 저는 아직 14. 이 게임 버그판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버그판 있으면 냅다 깔아야죠. 아씨, 이것도 지금 장전 그런 게 있어가지고. 아우, fuck you. 이 로봇은 제가 업글을 3번 하는 로봇이네요. 로봇 이름도 각자 다 있는데 한국 분은 아시는데 저는 영어를 못해서 모르겠습니다. 뭔가 공격하려면 계속 쏠게요. 강아지가 지금 이제 앉아가지고, 자, 저기 기관총 저한테 쏘고 있죠. 하지만 사정거리가 안 돼서 안 답니다. 저한테 저거 기관총. 제가 앞으로 가니까 지금 맞기 시작하는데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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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유, 아파. 로봇 막 철 부서지는 소리가 나네. 저는 이쪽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저건 신경 안 쓸게요. 딱히 아프지도 않아서. 천천히 가보겠습니다. 그리고 beacon도 진짜 곤충 영상은 요즘 참 스킨댕이도 가봤어요. 딴 데로. 쟤는 웬만해서 가려울 것 같은데 사정이 그게 안 되는 것 같은. 아, 되네? 이제 그냥 사정을 사정을 똑같고 전 저 beacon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저것도 빨리 해결을 해. 아, 여기 beacon 있네요. 그리고 지금 여기 처박혀있네요. 저기. 자, 한 방에 갔죠? 아니, 렉 진짜 심하다. 이거 뭐야, 이거? What are you? I'm not good. Here? 아, 죽었네. Not good 얘기하다 죽었네. 그리고 저기 좀 고렘 로봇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저 질 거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는 게. 아, 쟤도 레이저 퍼가지고 있네. 좀 치우고, 아, 아프다. 이 beacon 먹히면 안 되는데. 이 beacon 먹히면, 아, 때리지 마세요. 아니.
아씨, 갑자기 이거 하니까 언더테일 하고 싶다. 아니요! 나 채비! 여기도 최고 채비! 우리 반에서 인기 졸라 많네. 돈 주고 샀어요, 언더테일. 아, 엎드려 깔다가 난리 좀 하고. 내려가, 뭐하러 이쪽으로 가, 씨, 그냥. 내려가. 착지. 낙뎀 간다가? 그리고 장난감을 있으면요. 지금 beacon으로 지금 위에 빨간 색깔, 파란 색깔 줄 보이시죠? 저기 beacon 많이 먹으면 빨이 줄어드냐 아니면은 천천히 줄어드냐 달려있는데, 일단은 저희 지금 인원수도 훨씬 더 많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질 확률은 0.00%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얘는 갔고요. 네, 저한테 맞아 죽었죠. 그리고 저는 제 대포 이 4방 저거 4개 다 쓰면 죽는데, 우리 애들이 너무 겁쟁이야. 나 아프지도 않은 거 저거 맞아서 왜? 나 아프냐 솔직히? 너 내 앞에서 좀 꺼져줄래? 나 신선이니까 그러지 말고 그냥 꺼져. 내 거야. 제가 지금 먹었고 저기 한 마리 있죠? 비켜라 내 앞에. 알겠어 건방지게. 어어. 걔 좀 어디다 쏘는 거야? 이거다 beacon으로. 7분 나왔죠? 와, 돈 진짜 많이 번다. 나 이제 레벨업 하지 않나? 레벨업 할 때가 된 것 같은데. 고맙습니다. 레벨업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